정부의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지로 선정된 신안군이 어제부터 농어촌 기본소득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지역민들은 지역 경기 활성화와 인구 유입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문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안 압해도의 한 마을회관, 신안군청 공무원들이 주민들을 상대로 기본소득 사업을 안내하고 현장에서 직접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신청 첫날 마을 접수처와 읍면사무소에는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청한 주민들은 다음 달부터 2년 동안 매달 20만 원씩 기본소득을 받게 됩니다.
참 어려울 때 돈이 나오니까 참 편리하게 앞으로 2년간은 쓰겠다. 앞으로 계속해서 좀 주면 쓰겠다 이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기본소득의 1차 신청 대상은 지난해 10월 30일 기준 신안군에 주소를 둔 주민입니다. 이 기준일 이후 전입한 주민은 모두 지급이 유예됩니다. 특히 신규 전입자의 경우 연령에 따라 지급 시점이 달라집니다. 40대 이하는 3개월, 50대 이하는 6개월, 50대 초과한 주민은 최대 1년까지 지급이 늦춰집니다.
당초 계획 인원이 39,816명이 저희들이 최대한 지급 인원을 국도비 확보한 예산에 한정돼 있었습니다. 근데 지급 계획 인원보다 초과해서 전입이 오다 보니까 그 국비, 도비 지원 폭은 더 이상 지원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저희들도 군 실정에 맞춰서 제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신안군 농어촌 기본소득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인구 유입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범지역 선정 이후 신안군 전입인구는 3,600여 명 증가했고 사망과 전출을 제외한 순증만 2,900여 명에 달합니다. 지난해 말 기준 신안군 인구는 4만 1,800여 명입니다. 하지만 재정 부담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신안군이 올해 부담해야 하는 관련 사업비는 480억 원에 달합니다. 도비 비율이 확대되며 군비 부담은 약간 줄었지만 장기적으로는 군 재정에 적지 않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과제는 지역사랑 상품권 사용처 제한입니다. 기본소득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되지만 섬지역 특성상 식당이나 마트 외에는 사용처가 많지 않은 실정입니다. 시범사업 시행 과정에서 드러난 여러 과제를 어떻게 보완할지가 앞으로의 관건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이 지역 소멸 위기에 처한 곳에 실질적인 활력이 될 수 있을지 신안군을 비롯한 전국 10곳 시범사업 지자체가 이제 본격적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